가수가 한국인 사업가와 결혼한다고 발표했다. 연애에 대해 물어보면 마리아는 솔직하고 성숙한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자라났지만 한국 문화와 음악에 대한 깊은 애정을 가진 마리아는 연애에서 국적이나 문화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서로의 마음과 연결이 가장 중요하다고 믿습니다. 그녀는 종종 국적에 상관없이 진정한 감정을 나눌 수 있는 상대가 이상형이라고 말합니다. 한국에 살면서 한국 사람들이 보여주는 진심과 가정적인 가치를 경험하면서 마리아는 이러한 점이 자신의 연애관에도 큰 영향을 미쳤다고 말했습니다. 가수 마리아 본명 마리아 엘리자베스 리스는 이천 년생으로 올해 나이 이십일 세입니다. 마리아는 미국 코네티컷 출신으로 아일랜드계 미국인 아버지와 미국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현재 국적은 미국이며 한국과도 인연이 깊습니다. 그녀의 할아버지는 한국 전쟁에 참전한 용사였고 아버지 토머스 리스는 미국 제약사인 화이자에서 고문직을 맡고 있습니다. 마리아는 키 백칠십일 센티미터, 몸무게 오십이 킬로그램이며 가족으로는 부모님과 언니 에밀리아가 있습니다. 학력은 인천가톨릭대학교 문화예술 콘텐츠학과에 재학 중이며 이천십구 년 일월에는 버클리 음악대학에 합격했으나 등록하지 않고 한국으로 들어와 연세대학교 한국어학당에서 한국어를 공부한 후 대학교에 진학했습니다. 현재 마리아는 좋은 날 엔터테인먼트에 소속되어 활동 중입니다. 마리아는 십오 세 때 처음으로 케이팝에 관심을 갖게 되었으며 이천십칠 년 뉴저지주에서 열린 한인축제 노래자랑에서 포미닛의 미쳐를 불러 일 위를 차지하면서 한국행 비행기표를 상으로 받아 한국을 처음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이천십팔 년 삼월부터 한국에서 자취하며 연예계 진출을 목표로 실용음악학원에 등록해 음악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비자 갱신을 위해 한국과 미국을 오가며 꾸준히 음악 활동을 준비해왔습니다. 방송 출연 전에는 유튜버 대륙맘과 인터뷰를 진행했으며 실용음악학원의 홍보 영상에 출연하기도 했습니다. 마리아는 이천십구 년 넷 프로그램 너의 목소리가 보여 시즌 육의 삼 화에서 우승하며 방송을 통해 처음 얼굴을 알렸습니다. 당시 너목보팀의 추천으로 그녀는 오디션 프로그램 유학소녀에도 출연하게 되었는데요. 마리아가 유학소녀에 지원한 이유는 부족한 춤 실력을 보완해 솔로 데뷔를 준비하기 위함이었다고 합니다. 유학소녀는 케이팝을 좋아하는 열 명의 외국인들이 한국에서 케이팝을 배우는 프로그램으로 이천십팔 년 프로듀스 사십팔에 출연했던 일본의 걸그룹 에이케이비 사십팔 멤버 치바 에리가 등장해 화제를 모으기도 했습니다. 또한 마리아는 히든싱어에서 마돈나보다 김완선 이라는 닉네임으로 모창 능력자로 출연했으며 이후 불타는 청춘 외전, 대한외국인, 아침마당 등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서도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마리아는 지난해 십이월부터 내일은 미스트롯 이 대학부에 외국인 최초로 참가해 준결승에 진출하면서 큰 주목을 받기 시작했는데요.
외국인임에도 유창한 한국어 실력과 한국 국적을 의심할 만큼 완벽한 곡 소화 능력으로 경연 내내 뛰어난 평가를 받았습니다. 실제로 마리아는 미스트롯 첫 무대에서 케이팝에 빠져 한국에 왔다가 트로트에 빠져버렸다 며 연세대학교 어학당에 다니고 있다고 소개했습니다. 이어 가수 주현미의 울면서 후회하네를 완벽하게 소화해 모두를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마리아는 올하트를 받은 후 신기하다 며 얼떨떨한 반응을 보였고, 이에 장윤정과 박선주가 우리가 더 신기하다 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이후 마리아는 경연 내내 안정적인 무대를 선보이며 준결승까지 진출했습니다. 준결승전 방송에서는 마리아의 부모님이 공개되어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미스트롯에 출연하며 트로트를 시작하게 된 마리아는 원래 케이팝을 좋아해 가수의 꿈을 안고 삼 년 전 한국으로 왔다고 합니다. 하지만 한국 생활이 이방인에게는 녹록지 않았고 그때 마리아에게 힘이 되어준 것이 바로 트로트였다고 합니다. 마리아는 이미자 선생님의 노래를 듣고 팬이 되었다. 히트곡이 많고 음색도 좋으며 꺾기도 잘하신다 라며 트로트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미스트롯을 보며 나도 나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 무작정 나왔다. 운 좋게 많이 올라갈 수 있었다. 고 경연 참가 배경을 전했습니다. 하지만 트로트에 담긴 한국적 정서를 이해하는 것은 마리아에게 큰 숙제였습니다. 마리아는 아직도 어렵고 한이라는 감정을 표현하려면 더 연습이 필요할 것 같다. 한을 느끼는 게 쉽지 않다. 라며 어려움을 토로했습니다. 이어 가사 내용이 어려워서 검색해보기도 하고 뜻을 물어보기도 했다. 라며 어학당에 다니며 많은 도움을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미스트롯 출연 중 결혼에 대한 질문을 받았을 때 마리아는 한국 남자와의 결혼 가능성에 대해 국적은 상관없는 것 같다. 서로 사랑하는 마음이 중요하니까 한국 남자든 미국 남자든 문제가 되지 않는다. 고 답했습니다. 케이팝을 좋아하는 걸 보면 그럴 가능성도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또한 이상형에 대해 딱히 정해진 것은 없지만 미스트롯 출연자인 황윤성과 정동원이 팬이라고 수줍게 밝혔습니다. 미스트롯 프로그램에 출연했을 때 이상형에 대해 물어보자 마리아는 황윤성, 정동원 등 몇몇 한국 가수를 좋아한다고 언급하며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그녀는 특별히 외모보다는 긍정적이고 즐거운 에너지를 나누며 함께 웃을 수 있는 상대에게 끌린다고 했습니다. 특히 힘든 순간에도 함께할 수 있는 상대가 이상적이라고 밝히며 사람을 웃게 만드는 사람이 그녀에게는 매력적이라고 전했습니다. 처음에는 부모님의 반대도 있었지만 지금은 부모님도 마리아가 행복하면 좋겠다 며 꿈을 지지해 주신다고 합니다. 마리아는 엄마 아빠가 한국에 오시면 함께 살고 싶다 는 소망도 밝혔습니다. 마리아는 처음 한국에 오겠다고 했을 때 부모님이 반대했으나 현재는 그녀가 진정으로 행복해 보이는 모습을 보고 지지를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녀는 만약 한국에서 좋은 사람을 만나 결혼하게 된다면 부모님을 한국으로 초대해 함께 살고 싶다는 소망도 밝혔습니다. 부모님이 한국 문화를 직접 경험하고 이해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고 싶다는 이유도 덧붙였습니다. 마리아는 지금까지 공식적으로 연애 사실을 밝힌 적은 없지만 사랑이 찾아온다면 기꺼이 마음을 열 준비가 되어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현재는 음악 활동에 전념하고 있으며 더 나은 무대를 위해 매일 노력하고 있습니다. 팬들과의 만남에서 그녀는 가끔 연애와 관련된 질문을 받기도 하지만 매번 유머러스하면서도 진솔하게 답변해 웃음을 자아냅니다. 마리아는 진정한 사랑은 때가 되면 찾아온다고 믿고 있으며 언젠가 이상적인 상대가 나타날 것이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마리아는 연애에 대해 성숙한 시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국의 자유롭고 개방적인 사고방식과 한국 문화의 따뜻함을 모두 아우르는 마리아의 매력은 음악을 넘어 팬들에게 특별하게 다가갑니다. 팬들은 그녀의 노래뿐만 아니라 진심 어린 성격에도 깊은 애정을 느끼며 응원하고 있습니다. 언젠가 진정한 사랑을 만나게 된다면 팬들과 그 기쁨을 함께 나누겠다는 마리아. 앞으로 그녀가 써 내려갈 사랑 이야기와 음악 여정이 더욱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마리아는 얼마 전까지 마리아 코리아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했는데요. 현재는 대학 생활과 방송 활동으로 인해 활동이 다소 뜸한 상태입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유튜브를 통해 다양한 음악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싶다고 밝혔으며 현재 채널 구독자 수는 약 육만 육천 명에 달합니다. 앞으로 그녀의 활발한 활동을 기대해봅니다. 마리아의 이야기는 진정성과 열정이 가득한 여정입니다. 미국에서 자란 그녀가 한국에 와서 음악을 통해 꿈을 이루고 한국 문화와 사랑에 빠지게 된 과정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줍니다. 마리아의 연애관 또한 매우 성숙하고 그녀의 솔직한 성격은 팬들에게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킵니다. 그녀의 이야기를 통해 사랑과 꿈을 향한 여정이 얼마나 아름답고 특별할 수 있는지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습니다. 마리아의 더 많은 이야기와 활동이 궁금하다면 좋아요와 댓글 그리고 구독을 눌러주세요. 마리아의 앞으로의 여정에 대한 흥미로운 소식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